건강한 흙과 풍성한 수확. 칼슘과 유황 따로따로 주는 번거로움을 없앤 칼슘 유황 비료는 생산성과 당도, 향, 저장성은 높이고 각종 병충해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토양에 생명력을 넣어주는 뿌리생은 천연 유기산이 함유되어 뿌리 생육을 촉진하고 각종 병해균과 연작 피해를 줄여줍니다. 남해화학 칼슘 유황 비료와 뿌리생. 이젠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이십사입니다. 올해 역대 최장의 장마가 한반도를 덮치며 막대한 피해를 안겼습니다. 특히 쉴 새 없이 내리는 장대비에 농업용 저수지와 댐 등이 범람 위기에 놓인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네, 이에 정부는 제일 차 농업용 저수지 관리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이상기후에 대비해 농업용 저수지의 유지관리와 성능 개선 수준을 대폭 확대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최근 제일 차 농업용 저수지 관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올여름 장마와 집중호우로 대규모 수해 피해가 발생한 가운데 재발 방지를 위한 첫 농업용 저수지 관리 계획이 나온 겁니다. 농식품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국농어촌공사가 관리하는 저수지 삼천사백십일 개소에 대한 유지관리와 시설 개선 계획을 마련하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농식품부는 대형 재해에도 대처 가능한 저수지 구축을 추진합니다. 수문 등 사전 방류시설 설치를 확대해 태풍과 호우 등 지속적인 강우에 대비할 방침입니다. 설치된 지 칠십 년이 넘는 노후 저수지 중 저수 용량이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이거나 둑 높이 십오 미터 이상인 곳은 재구축 등 전면적인 보수를 검토하며 내진 성능 확보가 필요한 저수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내진 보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형 저수지에 치중된 안전관리도 중소규모 저수지까지 확대됐습니다. 지금까지는 저수 용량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 저수지를 대상으로 오 년마다 정밀 안전 진단을 실시했지만 내년부터 저수 용량 오만 제곱미터 이상, 삼십만 제곱미터 이하의 중소규모 저수지에 대해서도 십 년 주기로 정밀 안전 진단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저수지 붕괴 등에 대비해 수립하는 비상대처계획 대상 저수지도 현행 저수 용량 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에서 이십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 농식품부는 저수지 관리에 아이씨티 기술을 적극 도입합니다. 농식품부는 아이씨티 기반 자동 계측 장치 설치를 확대해 저수지 둑 변형, 누수 등 이상 징후 사전 감시 및 수질 실시간 감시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특히 자동 계측 장치를 통해 이상 징후가 감지될 경우 시설 관리자에게 자동으로 경고 알람을 전달해 신속 대응 태세를 갖출 예정입니다.
자동 계측을 통해 수집된 자료는 저수지 유지 관리에 적극 활용됩니다. 농식품부는 농업 생산 기반 시설 관리 시스템을 정비 개선해 농업용 저수지 빅데이터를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평소에는 물론이고 많은 비가 오는 장마 기간에도 저수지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 오 년 단위의 중기 투자 계획을 마련하고 한국농어촌공사와 합동으로 매년 실행계획을 수립하여 시행하고 이행 상황을 정기적으로 점검, 보완하는 등 실행력을 강화하여 농업용 저수지를 안전하게 관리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농식품부는 체계적인 저수지 관리를 위해 기본계획, 관리계획, 실행계획의 일관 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최소 유지 관리 기준과 성능 개선 기준을 내년까지 마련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저수지 인근 농업인, 의용소방대 등 지역단체와의 유기적인 재난대응 협력체계 구축에 나설 계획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정부가 내년도 청년농업인 지원 사업에 천팔백 명을 선발합니다. 코로나십구로 경제활동이 어려워진 도시 청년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인원을 전보다 이백 명 늘린 건데요. 선발된 청년농에게는 삼 년간 월 최대 백만 원의 영농 정착금이 지원됩니다. 새롭게 달라지는 제도 내용을 김인경 기자가 전합니다.
정부가 내년도 청년농업인 영농정착 지원사업 대상자로 천팔백 명을 새롭게 선발합니다. 이제까지 연간 천육백 명을 지원한 것에서 이백 명이 늘어난 역대 최다 인원입니다. 이렇게 인원을 확대한 건 우선 제도의 성과가 좋아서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업이 처음 도입된 이후 신규 창업 예정자 비율이 사십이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꾸준히 증가한 데다 지원 대상자의 농업소득이 늘고 영농 기반 조성에도 기여했다는 호평이 이어졌습니다. 정부는 또 청년농 지원 사업을 확대하면 코로나십구 이후 경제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시 청년들에게 농업농촌이 새로운 창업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도시 청년들의 취업 여건이 많이 악화된 점을 반영해서 기존에 계속 천육백 명씩 뽑아오던 걸 이백 명 확대해서 천팔백 명을 뽑으려고 예산을 반영했습니다. 청년들을 더 많이 좀 농업 농촌 쪽으로 유입시킬 수 있게.
선발된 청년 농업인에게는 최대 삼 년 동안 월 최대 백만 원의 영농정착 지원금과 삼억 원 한도의 창업자금 융자 지원, 농신보 우대보증, 농지임대 우선 지원, 영농기술교육 등이 종합적으로 지원됩니다. 또 이들 청년농이 생산한 농축산물의 유통 판로도 지원합니다. 농식품부는 지난해 농협몰 안에 청년농부관을 개설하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입점을 돕는 등 청년농 이백여 농가의 판로를 지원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또 있습니다. 내년도 사업 선정자에게는 농외근로 허용기간이 늘어나는 겁니다. 농업에 갓 뛰어든 청년농들은 농업소득이 많지 않은 데다 실질적인 근로기간이 짧아서 영농 초기 소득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입니다.
당초 일 년에 최대 이 개월까지였던 농외근로 허용 기간을 내년에는 일 년에 최대 삼 개월로 확대해서 농한기를 활용해 활발하게 농외근로를 할 수 있도록 시행 지침을 개정했습니다.
농업 활동에만 전념을 할 수 있도록 농외 활동에 대해서는 강력한 제한을 걸어놨었는데 농외소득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 보니 농한기를 이용해서 삼 개월 정도는 농외 활동을 해도 그 영농정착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도록.
아울러 농식품부는 사업 대상자 선발 시 여성과 다문화 가정, 자녀를 동반한 신청자에 가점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여성 청년 농업인의 창농 기회를 늘리고 농촌 지역 다문화 가정 증가 추세에 발맞추기 위한 겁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청년농은 내년 일월 이십칠일까지 농림사업정보시스템 아그릭스에 접속해 신청서를 작성 제출하면 됩니다. 만 십팔 세 이상에서 사십 세 미만 독립 영농 경력 삼 년 이하인 청년 농업인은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농식품부는 내년 일월 언택트 방식의 권역별 사업설명회를 열어 사업 내용과 영농계획서 작성법 등을 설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상자는 서류 전형과 면접평가를 거쳐 내년 삼월 말 확정됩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마을 공동체에 참여하는 칠십 세 이상 어르신에게 매달 연금을 지급하는 마을자치연금 사업이 처음으로 도입됩니다. 민관이 함께 농촌 지역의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첫 발을 내디딘 건데요. 고령화와 코로나십구로 취약해진 농촌을 회복하는 사회안전망 구축 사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권수환 기자입니다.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의 노후소득 일부를 보장하는 마을자치연금 지원 사업이 전국 최초로 추진됩니다. 전라북도 익산시는 최근 국민연금공단, 한국전기안전공사 등 여섯 개 기관과 마을자치연금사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익산형 마을자치연금 지원사업은 신재생 에너지 설비에서 나오는 수익과 마을 공동체 운영 수익을 더해 마을의 칠십 세 이상 어르신에게 매달 십에서 십오만 원을 지급하는 형태로 추진됩니다. 연금은 마을 공동체가 해체되거나 수급자가 사망하지 않는 이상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의 마을 공동체 수익 외에 새롭게 설치할 태양광 에너지 설비를 통해서도 재원을 마련할 수 있어 지자체의 부담도 한결 줄었습니다.
매월 백팔십만 원 정도의 수익금이 발생할 걸로 추정하고요. 그 태양광 시설에 나오는 비용이 한 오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이게 마을에서 자부담으로 오십 퍼센트 부담을 해서 그거를 연금관리공단에다가 매월 불입을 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익산시와 관련 기관은 공모를 통해 선정된 익산시 성당포구 마을에 태양광 발전 시설을 짓고 이 지역 어르신들에게 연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 농촌 체험마을 등 성당포구 마을 영농조합법인이 자체 수익을 낼 수 있는 사업도 병행해 추진합니다. 이 과정에서 어르신들이 일손을 보태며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선순환 체계가 구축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태양광 설비 설치는 내년 일월부터 시작되며 칠월 이후 마을연금 첫 지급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익산시는 기본소득 개념의 마을자치연금을 확대해 귀농귀촌 인구를 유입시키는 익산형 연어 프로젝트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연어가 모천으로 회귀하듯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 시기에 맞춰 익산에서 인생 이막을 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익산시는 마을자치연금을 비롯한 각종 귀농귀촌 정책이 인구 유입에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민관이 협력한 마을자치연금 사업이 농촌 문제를 해결하고 보편적인 복지를 실현하는 첫 단추가 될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NBS 뉴스 권소환입니다.
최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의 확산세가 무섭습니다. 대규모 살처분이 진행됐던 삼 년 전의 악몽이 되풀이될 거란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다만 이번 확산은 야생조류와 관련이 깊은 만큼 철새가 북상하는 이월쯤이면 잠잠해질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전망입니다. 김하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의 전국 확산으로 가금 농가들이 매서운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지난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여주, 천안, 구례, 경주 등지의 가금 농장에서 총 열 건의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진 사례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강원, 경남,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서 총 스물아홉 건의 확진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이십팔일 전북 정읍 육용오리 농가에서 나온 의심축은 방역당국이 고병원성 여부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의 철통 방역 속에서도 확산세가 잡히지 않자 일각에선 역대 최악의 조류 인플루엔자가 닥쳤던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의 상황이 반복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발생이 전 세계적인 고병원성 에이아이 대유행 시기와 맞물렸던 양상이 재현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동물보건기구 통계를 보면 전 세계 에이아이 발생 건수는 이천십칠 년 이천백 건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점차 감소 추세를 보였지만 올해 일월 이후 유럽과 아시아를 중심으로 천 건 이상 발생하며 확산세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다만 국내의 경우 올해 에이아이 발생 패턴은 예년과 달리 농가 간 수평 전파보다 야생조류가 서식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산발적 전파가 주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농장에서 옆으로 이를테면 축산 차량이라든가 사람을 통해서 농장에서 농장으로 전파되는 비율이 굉장히 높았었어요. 금년 같은 경우는 그런 경향이 거의 안 보입니다. 축산 차량, 사람, 야생동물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에 의해서 농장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나타나는 것들이 전부 그런 양상이에요.
야생조류를 통해 철새도래지나 하천 등에서 들어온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사람이나 차량, 야생동물 등 매개체를 통해 가금농장으로 전파된 겁니다. 지속적인 에이아이 발생으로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지는 가운데 전문가들은 이번 확산이 철새 유입과 연관성이 높은 만큼 겨울 철새가 북상하는 이월쯤이면 에이아이 바이러스도 잠잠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N차 감염을 지금까지 지금처럼 막으면 수평 감염을 지금 방역 시스템이면 멈춰질 것 같아요. 옛날에는 왜 안 멈췄냐면 그 수평 감염이 계속 남아 있었어요. 지금은 이 상태라면 철새가 떠나면 멈춰요.
에이아이 바이러스의 생존력은 올라가고 방역 효과는 떨어지는 겨울. 추운 날씨 속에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한 방역당국과 가금농가의 악전고투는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NBS 뉴스 김하은입니다.
최근 전남 담양군이 기초지자체 단위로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농업 실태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영농 후계 인력 부재의 심각성을 보여주는 결과가 나와 주목됩니다. 저출산 고령화 추세가 가속화되고 있는 만큼 농촌 실정에 맞는 대책 수립이 시급해 보입니다. 보도에 남수지 기자입니다.
농업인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은 후계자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과 전남 담양군은 최근 담양군 농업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실태조사는 지역 내 농업 전반에 대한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 시행됐습니다. 농림어업 총조사와 같은 국가 단위 조사에서 벗어나 지자체 단위로 이뤄진 최초의 농업실태조사입니다. 조사는 전남 담양군 내 농업 경영체에 등록되어 있는 농업인 천여덟 명을 대상으로 이뤄졌습니다. 조사 결과 담양군 내에서 영농 후계자가 있는 농업인은 약 백팔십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체 비율로 보면 십팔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수치입니다. 농업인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은 후계자가 없는 겁니다. 이런 후계 인력 부재 문제는 청년층의 지속적인 도시 유출과 불안정한 농가 소득이 원인으로 풀이됩니다. 후계자가 없는 경우 향후 농업 유지 기간은 평균 십삼 점 삼 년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 농업 실태조사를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거든요. 금년에 이제 최초로 해가지고 후계자가 없다고 응답한 농업인들이 향후에 농업을 얼마만큼 유지할 수 있느냐를 이제 파악한 거거든요. 삼십 년 정도 농업에 종사하셨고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시다 보니까.
이와 함께 농민들은 미래 세대를 위한 다양한 농업 정책이 필요하다고 답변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담양군 전체 농민 가운데 삼십팔 점 육 퍼센트가 영농 후계자 양성을 위한 전문 교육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해 현실적인 중장기 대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더 많은 청년 농업인들을 유입하기 위해 문화 기반 구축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삼십칠 점 구 퍼센트로 그 뒤를 따랐습니다. 전문가들도 청년들의 발걸음을 돌릴 수 있는 체계적인 대책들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요새는 정책들이 좀 생겨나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젊은이들이 농업에 관심을 갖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정책들이 아직은 한계가 있어요. 정책들을 좀 체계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농사를 지어봐야 된다. 농사를 몸으로 배워야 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 식량 안보가 중요한 키워드로 자리 잡은 만큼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해 실정에 맞는 중장기 정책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NBS 뉴스 남수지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라남도가 어려운 농업인의 영농 의욕을 높이고 농가 경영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올 하반기 농업정책자금 대출이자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농업종합자금 등의 정책자금을 대출받고 도내에 주소를 두고 있는 농업인과 농업법인입니다. 농업인의 경우 대출금 일억 원 이내에서 연간 이백만 원까지, 법인은 대출금 이억 원 이내에서 연간 사백만 원까지 각각 최대 삼 년간 이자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지원은 별도의 신청 없이 이루어지며 도내 시군이 금융기관으로부터 대상자 명단을 받아 검증한 후 이달 말에 일괄 지급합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도교육청과 함께 제주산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가정 배송 사업을 내년 이월 십일까지 시행합니다. 이 사업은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로 원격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건강 증진을 도모하고 제주산 친환경 농산물 소비를 촉진하기 위한 것으로 지원 대상은 원격 수업 일수가 열흘 이상인 도내 학교 오만 구천사백오십이 명의 학생이며 해당 학생에게는 삼만 오천 원 상당의 제주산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가 지원됩니다. 제주도는 오는 삼십일일까지 대상자를 확정하고 내년 일월 한 달간 가정 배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농민신문사에서 발행하는 사 대 월간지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새해에 알아두면 좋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호의 주요 기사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종합생활정보지 전원생활입니다. 전원생활에선 작심삼일 이겨내기란 주제로 특집 기사가 실렸습니다. 새해 계획을 세울 때 운동, 외국어 공부, 금연은 빠지질 않는데요. 당찬 포부에 비해서 작심삼일에 그치는 경우가 많죠. 실패하지 않는 운동법부터 외국어 공부의 지름길, 금연 성공법과 새해 다짐을 돕는 다양한 휴대폰 앱까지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아 작심삼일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방법을 전원생활 일월호에서 알려드립니다. 보기만 해도 속이 확 풀리는 것 같은 이곳은 강원도 동해입니다. 탄광산업이 저물면서 쇠락의 길을 걸었던 묵호항 주변은 이천십 년 벽화 그리기 마을 사업이 시작되면서 생기를 되찾았는데요. 단원 김홍도가 화폭에 담아낸 수려한 무릉계곡, 일출 명소인 추암해변 등 동해의 절경을 지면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이번엔 어린이들의 꿈과 지혜를 키워주는 어린이 동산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엔 날짜를 나타내는 숫자 말고도 동지, 입춘, 하지 같은 절기를 일컫는 단어들이 적혀 있는데요. 절기란 무엇이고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절기를 활용해 왔을까요? 농촌의 일년살이와 절기 사이에 숨어있는 생활 속 지혜를 어린이 동산 일월호에서 차근차근 배워봅니다. 실생활 수학 코너에선 이천이십일 년에 숨어있는 수학을 짚어봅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하얀 소의 해, 신축년인데요. 이런 해를 상징하는 말은 어떻게 정하는 것일까요? 십간과 십이지, 그리고 방위색을 조합해서 만든 새해 이름과 역사서에 기록된 연도 표시법까지 일상 속에 숨어있는 재미있는 수학의 법칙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전문 농업인을 위한 디지털 농업입니다. 예고 없는 기후변화와 급격한 농촌 인구 감소, 노령화 등을 해결하기 위한 대안으로 스마트팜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농업은 아이씨티로 원격 제어하는 일 세대 스마트팜을 넘어 빅데이터와 에이아이 기반의 이 세대 스마트팜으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농업 로봇을 활용한 삼 세대 스마트팜까지 개발 중인데요. 기후의 제약을 뛰어넘어 농업 경쟁력을 높이는 다양한 스마트팜 기술에 대해 자세히 살펴봅니다. 잦은 기상이변으로 발생한 농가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우리나라는 농작물 재해보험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가입률은 여전히 사십 퍼센트를 밑돌고 있는 실정입니다. 농업 현장에선 보험료 할증을 비롯해 농작물 재해 피해 산정 방식과 보상 기준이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면서 개선을 촉구하고 있는데요. 농작물 재해보험 이천이십일 년엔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디지털 농업 일월호에서 꼼꼼하게 짚어드립니다. 다음은 축산 전문지 월간 축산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위기 속에서도 거세우 한 마리당 천만 원을 육박할 정도로 한우 산업은 유례없는 호황을 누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사육마리수 급증과 내수 소비 한계가 맞물리면서 가격 하락이 불가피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우 사육에 있어 문제점은 무엇이고 농가에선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한우 산업의 이모저모 짚어보겠습니다. 고수 따라잡기 코너에선 제이십삼 회 한우 능력 평가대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전라남도 태호축산의 김용복 대표를 만났습니다. 김 대표는 구제역과 같은 악성 가축 전염병에 대비해서 삼백여 마리의 소들을 우사 세 곳에 분산 관리하는 등 정성을 쏟고 있는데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김용복 대표의 고급육 생산 노하우, 월간 축산 일월호에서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농민신문사에서 발행하는 사 대 월간지 읽어보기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이십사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